구급 공무원 공채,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최근 면접 절차 논란과 함께 경쟁률 변화가 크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올해 국가직 구급 공무원 면접에서 교육을 제대로 이수하지 않은 면접위원들이 대거 참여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예를 들어 문화체육관광부 면접위원회 칠십팔 퍼센트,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육십육 퍼센트, 국가보훈부는 삼십삼 퍼센트가 교육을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결과 지원자들은 면접 중 학과 이름을 묻거나 삼행시를 시키는 등 구조와 면접 원칙에 어긋나는 질문을 받았다고 증언했습니다. 필기 합격자 오천사백구십 명 중 무려 이십 퍼센트가 면접에서 탈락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공정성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지원 열기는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국가직 구급 공채에는 십만 오천백십일 명이 지원하며 경쟁률이 이십사 점 삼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사 년 만에 상승세로 돌아선 건데요. 특히 신규 직렬인 일반 환경직은 이십이 점 이 대 일, 행정직군은 이십사 점 칠 대 일의 치열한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또한 올해부터는 한국사 과목이 한국사능력 검정시험으로 대체되어 수험생들이 전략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길이 넓어졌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정리해보자면 면접 절차 공정성 논란과 동시에 지원자 증가와 경쟁률 상승이라는 두 가지 상반된 이슈가 발생한 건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구급 공채, 공정성 확보가 먼저일까? 채용 확대가 더 시급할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